초저가 부동산 꿀팁, 공시가 일억 이하 주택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안녕하세요. 부동산 재테크의 꿀팁만 쏙쏙 뽑아 전해드리는 제주도 윤프로 공인중개사입니다. 혹시 다주택자 세금 폭탄 때문에 내 집 마련을 망설이고 계신가요? 아니면 투자를 하고 싶은데 높은 취득세가 부담스러우셨나요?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입니다. 이 작은 주택 한 채가 여러분의 부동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엄청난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취득세부터 양도세, 그리고 심지어 종부세까지 다주택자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세금 혜택들을 관련 법령과 함께 꼼꼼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저와 함께 이 꿀팁의 세계로 떠나보시죠. 취득세 혜택 및 관련 법령. 취득세 폭탄? No. 공시가 일억 이하는 예외. 공시가 일억 원 이하 주택의 가장 강력한 혜택은 바로 취득세 부분입니다. 다주택자에게 부과되는 살인적인 취득세 중과, 이 주택자는 팔 퍼센트, 삼 주택 이상은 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가죠. 하지만 공시가 일억 원 이하 주택은 이 중과 규정에서 멋지게 비켜갈 수 있습니다. 그 근거는 바로 지방세법 시행령 제이십팔 조 사의 제일 호 가목에 명시되어 있습니다. 이 조항은 주택 유상거래 취득세율 특례 규정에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주택은 중과세 대상으로 보지 않는다. 수도권 시가표준액 일억 원 이하인 주택, 수도권 외 지역 시가표준액 이억 원 이하인 주택. 즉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은 몇 채를 사든 항상 기본 취득세율인 일 점 일 퍼센트, 취득세 일 퍼센트 플러스 지방교육세 영 점 일 퍼센트만 적용받는다는 뜻입니다. 정말 파격적이죠. 여기서 한 가지 더. 만약 수도권 외 지역에 있는 주택이라면 그 기준이 공시가격 이억 원 이하로 완화됩니다. 이 역시 지방세법 시행령 제이십팔 조 사의 일 호 나목에 따른 내용으로 지방주택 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부의 배려라고 볼 수 있죠. 이 혜택 덕분에 소액으로 여러 채를 투자하거나 처음으로 투자에 발을 들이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양도세 혜택 및 관련 법령. 다음은 양도세입니다. 양도세 역시 다주택자에게는 높은 중과세율이 적용되죠. 이 주택자는 기본세율의 이십 퍼센트, 삼 주택 이상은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기도 합니다. 하지만 공시가 일억 원 이하 주택은 이 부분에서도 일부 혜택을 볼 수 있습니다. 그 근거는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육십칠 조의 삼의 일 항 십 호에 있습니다. 이 조항에 따르면 주택 공시가격이 일억 원 이하인 주택은 양도세 중과규정 적용을 위한 주택수 계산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.
다른 주택 팔 때 유리함. 이게 무슨 말이냐? 내가 일억 원 이하 주택과 다른 주택을 가지고 있는 이주택자라고 가정해봅시다. 이때 내가 다른 주택, 일억 원 초과 주택을 팔 때 일억 원 이하 주택은 주택수에서 빠짐으로 나는 일 주택자로 간주되어 양도세 중과를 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단 일억 이하 주택 자체를 팔 때는 중과될 수도 있다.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. 이 혜택은 다른 주택을 팔 때 유리한 것이고 만약 내가 보유한 일억 원 이하 주택 자체를 양도할 때는 중과세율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삼 주택자 이상인 경우에는 여전히 중과될 수 있으니 이 점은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. 양도세는 워낙 복잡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. 종합부동산세, 즉 종부세. 마지막으로 종합부동산세, 즉 종부세입니다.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은 종부세에서는 취득세나 양도세만큼 큰 혜택을 보기는 어렵습니다. 기본적으로 종합부동산세법 제팔 조에 따라 모든 주택은 공시가격을 합산하여 일정 금액 이상인 경우 종부세가 부과됩니다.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이라고 해도 원칙적으로는 주택수 산정에 포함됩니다. 다만 예외는 있습니다. 일 세대 일 주택자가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의 지방 저가주택을 추가로 소유하고 있는 경우 신청을 통해 일 세대 일 주택자로 간주받아 종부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에 명시된 내용으로 이 경우 일 세대 일 주택자에게 적용되는 기본공제 십이억 원 또는 고령자 장기보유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특례는 신청을 해야만 적용된다는 점과 그리고 지방 저가주택이라는 특정 조건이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단순히 일억 원 이하 주택이라고 해서 종부세가 자동으로 제외되는 것은 아니니 주의가 필요합니다. 초저가 주택 투자, 현명한 선택. 오늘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의 세금 혜택에 대해 관련 법령과 함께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핵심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. 취득세, 지방세법 시행령 내락, 지방세법 시행령 따라 다주택자 중과에서 제외, 일 점 일 퍼센트 단일세율 적용. 지방은 공시가 이억 원까지, 가장 큰 혜택. 양도세 혜택, 소득세법 시행령 따라 다른 주택 양도 시 주택수 산정에서 제외, 중과를 피할 수 있지만 일억 이하 주택 자체 양도 시에는 중과될 수 있으니 주의. 종합부동산세, 원칙적으로 주택수에 포함되지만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 따른 지방 저가주택 특례는 신청을 통해 혜택 가능.
이 모든 혜택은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는 점과 그리고 매년 공시가격이 변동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또한 세금 관련 내용은 개인의 상황에 따라 매우 복잡하고 달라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세무 전문가와 상담하시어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소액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고 싶으시다면 이 공시가격 일억 원 이하 주택을 눈여겨보세요. 현명한 재테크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윤프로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